사진 좀 찍어주세요.
Maaari mo ba akong kuhaan ng litrato?
사진 좀 찍어주세요.
Ma- maaari mo ba akong kuhaan ng litrato?
사진 좀 찍어주세요.
Maaari mo ba akong kuhaan ng litrato?
안녕하십니까. 어, 예찬의 아빠입니다. 어, 얼마 전에 제가 그 필리핀 에스엠몰에 대해서 어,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요. 오늘은 그 필리핀의 어, 아얄라몰에 대해서 어, 영상을 한번 그 만들어 봤습니다. 아얄라몰하고 에스엠몰은 그 필리핀을 대표하는 어, 거대 그 쇼핑몰이죠. 어, 아얄라몰은 그 에스엠몰보다 더 오래됐습니다. 필리핀에서 가장 오래된 그 재벌 그룹이죠. 아얄라 코퍼레이션이 설립했는 거고, 아얄라 코퍼레이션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천팔백삼십사 년도에 설립이 됐다고 합니다. 필리핀에서 가장 오래된 대기업 중에 그 한 개고요. 어, 뭐 부동산, 금융, 뭐 통신, 뭐 에너지, 뭐 다양한 부분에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아얄라 코퍼레이션에서 만든 쇼핑몰이 그 아얄라몰이고, 어, 천구백팔십 년대에 그 필리핀 그 마카티 씨비디, 그래서 마카티 중앙상업지구죠. 마카티 Central Business District라고 중앙상업지구의 약자입니다. 아, 여기를 이제 개발을 하면서, 어, 쇼핑하고 문화, 자연이 공존하는 공간을 그 만들어 보겠다 해서 만들었는 게 아얄라몰에 이제 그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가장, 가장 대표적인 게, 어, 그린벨트 몰이죠. 뭐 지금 보고 계시는 데가 아, 마카티 그린벨트 몰입니다. 여기는 그 몰 중앙에 어, 자연 녹지가 그 데가 있고, 성, 안에 성당도 있고 박물관, 미술관 등이 같이 있어서, 어, 시민들이 이제 산책들도 하고 뭐 공연도 보고 뭐 전시도 보고 쇼핑도 할 수 있도록 만든 그 쇼핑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아얄라몰은 처음부터 이제 문화예술, 뭐 커뮤니티 중심의 복합 공간으로, 어, 중상급 이상 브랜드, 어, 고급 브랜드, 뭐 고급 레스토랑 이런 식으로 아예 처음부터 이제 고급 위주로 그 만들어진 그 쇼핑몰입니다. 지금 세계에서 유명한 명품관들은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 같이, 어, 세계 유명 명품점들이 다 모여가 있고, 어, 대상 자체를 중상급에서, 어, 고소득층 대상으로 이제 그 쇼핑몰이 만들어졌고, 아, 에스엠몰하고 잠깐 비교를 해보면 그 에스엠몰은 어, 중국계 그 헨리 시라는 그 사업자가 어, 마닐라에서 작은 신발 가게 슈마트를 그 시작하는 것부터 해서 그 출발돼 이제 커지는 게 에스엠몰이죠. 어, 에스엠몰은 누구나 올 수 있는 대중적인 그 쇼핑몰이라는 컨셉으로 지금 어, 만들었는 거고, 어, 지금은 이제 전국에 팔십 개가 넘는, 어, 동남아 그 최대 규모 쇼핑몰 체인을 가지고 있는 그 대기업이 됐고요. 아얄라몰은 처음부터 대기업이었습니다. 어, 아얄라 코퍼레이션, 코퍼레이션이라는 어, 대기업에서 만들어낸 쇼핑몰이 아얄라몰입니다. 어, 아얄라몰하고 에스엠몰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, 어, 차이점의 핵심은 뭐 공간의 철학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아얄라몰은 그 단순한 쇼핑이 아니라 뭐 공원, 박물관, 뭐 갤러리, 야외 공연장이 그 함께 있는, 어, 복합 문화 공간을 지향을 하고, 아, 마카티의 그린벨트, 어, 비지씨의 뭐 아이스트리트, 원 보니파시오 등이 이제 대표적인 그 몰이고요. 어, 아얄라몰은 그 중상급 이상, 아, 최고급 브랜드, 어, 뭐 트렌디한 카페하고 레스토랑 이런 게 많고, 주변에 그 오피스 단지하고 고급 주거 단지가 같이 어우러져 있는 데가 많습니다. 아, 고소득층, 뭐 직장인들, 외국인들 그 들이 이제 주요 고객층이죠. 어, 그 에스엠몰 같은 경우에는, 어, 그 대중성과 원스티, 원스톱 쇼핑을 이제 중심으로 만들어졌는 거고, 어, 대형 슈퍼마켓, 어, 가전제품 매장, 뭐 푸드코트, 영화관, 뭐 놀이시설, 뭐 이런 것 같이 한 곳에서 이제 장도 보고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애들하고 놀고 뭐 이런 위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에스엠몰은 온 가족들이 같이 이제 그 나들이 하기 좋은 가성비 쇼핑 공간으로 지금, 어, 인기를 끌고 있죠. 그래, 오늘은 이렇게 그 필리핀의 아주 대표적인 그 쇼핑몰 브랜드죠. 어, 아얄라몰과 그 에스엠몰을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, 아얄라몰과 어, 에스엠몰은 서로, 어, 서로 다른 철학을 가진 그 두 그 몰이지만은, 어, 한 가지 공통적인 점이 있습니다. 한 가지 공통적인 점은 두 쇼핑몰 모두 계속 어, 발전하고 있다는 점이죠. 그리고 아얄라몰 같은 경우에는 어, 요즘에 그 디지털 전환 쪽에 좀 더 힘을 쏟는 그런 모습이고, 어, 뭐 예를 들어 스마트 키오스크나 뭐 에이알 전시, 뭐 친환경 설계 쪽으로 조금 더 그 좀 적용을 하고 있고, 에스엠몰은 그 대규모 복합시설, 뭐 리조트, 뭐 컨벤션 센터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어 뭐 지역 경제를 뭐 키우는 역할까지 하고 있다, 뭐 이렇게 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뭐 두 쇼핑몰 그 모두 뭐 필리핀 사람들한테는 뭐 단순한 뭐 쇼핑의 장소를 넘어서 뭐 일상과 그 문화가 숨쉬는 생활의 중심지가 지금 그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아, 오늘은 이렇게 그 필리핀 그 대표 쇼핑몰 브랜드 아얄라몰과 에스엠몰 그 차이점하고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고요. 아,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